주리와 끝까지 함께 들어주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사랑하는 한 남자의 인생을 위해 그 어떤 것도 마다하지 않는 열정적인 여성분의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대를 바라보는 유부녀입니다. 어릴 때부터 결혼을 하지 않고 싱글로 평생을 살아가려고 했지만 젊었을 때 같이 놀았고 좋아했던 남자가 이혼을 하면서 그 남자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애정도 있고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만 생각나서 현재는 그 남자와 재혼을 하고 지금 오 년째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편과는 나이도 동갑이고 직장 생활도 비슷한 시기였지만 남편은 결혼을 하여 정상적인 가정을 이끌다가 애들 둘 데리고 이혼을 한 남자이고 저는 그때까지 참여했습니다. 결혼식 할 때는 같은 직장이라서 어차피 직원들이 다 알고 있었고 남편과 다르게 저는 소원이라 호텔에서 결혼식도 올렸죠. 물론 남편은 이미 결혼식을 한번 올린 상태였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일부러 많은 사람을 초청하지는 않았고요. 그냥 친척들이랑 회사 직원들만 할 정도였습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을 해도 워낙에 나이가 많아서 처음부터 아기를 낳을 생각은 하지 않았고요. 그냥 남은 인생 즐겁게 살다가 간다는 식으로 자식보다는 우리 둘만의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사실 남편이 결혼하기 전에는 저랑 알고 지낸 시간도 워낙에 길고 연애한 기간도 충분히 길긴 했지만 나이가 동갑이라는 이유로 당시만 하더라도 결혼 상대로는 좀 거북하기도 했죠. 아무리 못해도 남자랑 여자 나이 차이가 서너 살은 나야 궁합이 좋다는 인식이 강했고 그래야 선도 안 보고 결혼을 한다고 하던 때였으니까요. 그래도 저희 둘은 워낙에 궁합이 좋아서 그런지 결혼해서 알콩달콩 재미있게 살았습니다. 나이는 비록 좀 먹었지만 결혼을 늦게 했고 아무래도 신혼이다 보니 신세대처럼 정말 재미있게 살았는데요. 문제는 남편이 공직에 있었기에 무엇보다 승진이 중요했거든요. 공직사회에서 승진은 승진을 시켜주는 사람의 눈에 잘 보여야 하는 것이라 특히 저보다 더 많이 신경을 써줬거든요. 신랑이 남들보다 승진이 늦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처음부터 빨라야 나중에 고위직까지 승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부부는 그런 분에서 욕심을 많이 내고 있었어요. 열정이 넘치는 사람들이라고나 할까요? 당시에는 돈을 쓰거나 빚을 대거나 나름대로 노력을 해야 승진이 되지 일만 잘하고 열심히 노력한다고 승진이 되는 시기는 아니었죠. 승진 때문에 돈다발을 갖다 바치는 사람들까지 있었으니까 내부 경쟁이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승진의 키를 잡고 있는 해당 상무만 어떻게 잘 구워 삶으면 승진은 식은 죽 먹기라 할 수 있었기에 상무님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던 시기였습니다. 남편의 승진에 대해서 신랑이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열심히 일하는 것밖에 없고 사실 여자들이 더 많이 설치더라도 그게 바로 올바른 내조였던 것이죠. 집안에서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남편의 바깥 사정까지도 훤히 꿰뚫고 있어야 그게 바로 진정한 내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도 여자라는 무기를 써먹기로 했습니다. 비록 나이가 들어 재혼한 남자와 결혼했지만 신랑을 위해 동기들보다 승진을 빨리 시켜야겠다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인사 고난을 겪는 사무실에서 식사도 자주 하고 술도 한 잔씩 하며 한 번씩 차 한 잔도 하는 등 친분을 쌓았습니다. 사실 이렇게 제가 바로 옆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도와줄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여직원들 중에서 키도 크고 몸매도 날씬한 데다가 남자들이 좋아하는 글래머 스타일이라서 잘 먹혔기 때문이에요. 어쩌다 보니 열심히 살고 열심히 노느라 결혼 시기를 놓쳐서 재혼남과 결혼했지만 특히 우리 신랑보다 고위직이고 나이가 몇 살 많은 선배들한테 내 인기는 감히 최고였다고 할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남편이 술 한 잔 따르는 것보다 제가 술 한 잔 따르는 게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진 건 변하지 않는 진실이었죠. 그렇다고 제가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기는 분위기상 어려운 부분이 많았고요. 이렇게 신랑의 승진을 위해 온 신경을 쓰면서 살고 있었는데요. 본격적으로 승진 시즌이 다가오면서 아주 고급 선물을 구입해서 상무님께 드리라고 신랑에게 줬더니 신랑은 이런 거 못하겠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상무님을 만나러 갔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먼저 들었더니 상무님이 저녁에 만나자고 하더군요. 그렇게 상무님과 둘이서 저녁에 만나 선물을 드렸더니 상무님은 그 선물을 받지 않고 오히려 저에게 선물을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저에게 선물을 주시길래 당황했는데 그냥 편하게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유연한 마음에 상무님과 술 한잔 하자고 해서 고급 술집에 술을 한잔하러 갔죠. 아주 기름진 참치를 먹으며 이야기했어요. 평소에도 상무님과 비밀리에 술을 마신 적이 많아서 이런 자리가 별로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그날은 분위기 탓인지 아니면 맛있는 안주 때문인지 저도 술을 많이 마셨고 상무님도 술을 엄청 많이 마시더라고요. 그렇게 한참을 마시다가 제가 많이 취해서 상무님을 집에 모셔다 드리려고 택시를 잡아 같이 타고 집 앞에 갔는데요. 상무님은 택시에서 내리지 않고 기사님한테 어디 어디로 가자는 것이었습니다. 그건 변두리에 위치한 전망 좋은 호텔이었는데요.
저는 술에 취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속으로 오늘이 바로 그날이라고 생각하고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비틀거리며 상무님을 방으로 모시고 갔는데 상무님 역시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지 객실에 들어가자마자 그만 침대에 쓰러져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샤워를 하고 나와서 한참 동안 옆에서 꼼지락거렸으나 꼼짝도 하지 않길래 상무님의 바지를 벗긴 상태로 제 마음대로 상무님의 소중한 곳을 손으로 주무르다가 저도 결국 그만 그 옆에서 잠이 들었나 봐요. 몇 시간이 지나 새벽 세 시가 넘어갈 때쯤에 제가 눈을 떠서 정신을 차려보니 상무님은 아무 말도 없이 사라져버렸고 그때부터 걱정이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내가 상무님의 눈에 벗어나면 안 되는데 남편의 승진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는데 혹시 내가 뭘 잘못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택시를 타고 집으로 왔는데요. 남편도 그날은 출장을 가는 날이어서 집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애들은 대학을 다니느라 전부 서울에 있어서 집에는 아무도 없었고 한 번 자고 일어나서 그런지 도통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렇게 다음날 출근을 했는데 사실 온종일 걱정이 엄청 많이 됐습니다. 그러나 제가 상무님에게 전화를 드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상무님이 저에게 전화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자버린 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가 없어서 답답하더라고요. 궁금증만 가득 안은 채 퇴근까지 하게 됐는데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있다면 그것에 대한 사후 방안도 마련하겠는데 경위를 몰라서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제가 상무님을 손으로 주물럭거리다가 잠에 든 뒤에라도 혹시나 제가 마음에 들었으면 무언가 일을 치렀을 텐데 그런 게 전혀 없던 거잖아요. 혹시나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집으로 도망가 버린 건 아닌지 걱정이 된 거예요. 도저히 궁금하여 견딜 수가 없어서 밤에 상무님께 카톡으로 안부 문자를 보냈는데요. 아무런 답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날 제가 상무님의 비위를 맞춰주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신랑을 승진시키고자 했던 꿈은 사라졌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자기 직전에 카톡으로 답장이 왔더라고요. 내일 저녁에 시간을 비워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퇴근 후에 우리는 나가서 저녁을 먹고 술 한잔 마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자는 사이에 상무님이 사라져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했습니다. 상무님은 그 호텔에 간 기억이 나지 않아서 엄청 궁금해하셨습니다. 제가 상무님의 손길을 느낀 순간이 다른 것 같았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가 기억하는 범위를 합쳐보니 둘 다 술에 취해 아무 일도 없이 그냥 자다가 상무님은 도망치듯 빠져나온 것이었습니다. 다만 제가 상무님의 소중한 곳을 만지다 잠들어서 분명히 상무님이 일어났을 때 벗은 상태일 것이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부끄러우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때다 싶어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오늘은 끝까지 가보면 안 되냐고, 그날 못한 것들이 있는데 오늘은 제대로 이어지지 않겠냐면서 말이죠. 제가 사실 인물값 하는 바람둥이입니다. 기질이 있기도 하고 무엇보다 남자를 기쁘게 해주는 건 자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계는 별로 신경도 안 쓰고 즐기는 성격이죠. 그러니 상무님도 입가에 미소를 머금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둘은 술도 많이 마시지 않고 기분 좋을 정도로만 마시고는 택시를 타고 외곽지 전망 좋은 호텔로 다시 가서 정말 뜨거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저도 보여주는 여자는 아니지만 상무님도 정말 대단한 체력의 소유자였습니다. 나이를 많이 먹었는데도 아주 단단하고 튼튼한 걸 가지고 있고 여자를 잘 다룰 줄 알더라고요. 정말 쌍코피가 날 정도로 뜨거운 사랑을 하고는 앞으로는 제가 상무님의 오피스 와이프가 되어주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틈만 나면 뜨거운 시간을 보냈고 저도 상무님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아주 촉촉하게 적어드렸어요. 제가 좀 흥분하는 스타일이라서 상무님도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저 같은 여자를 안 좋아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서 틈틈이 남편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에 저희 신랑은 승진해서 요직으로 인사이동이 되었고 정말 탄탄한 기반을 다졌습니다. 그 가운데 제 노력이 컸다는 걸 남편도 알고 있지만 제가 이렇게 몸을 바쳐서 남편을 도와주고 있다는 건 아마 모를 것 같네요. 그런데 문제는 저희 신랑이 너무 빨리 승진을 했다는 소문이 회사 내에서 조금씩 들리기도 했습니다. 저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는데 신랑은 엄청 신경을 쓰더라고요. 그래도 워낙에 바쁘게 살다 보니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현재는 임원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저는 그 상무님의 권력이 유지되는 동안 옆에서 계속 보살펴드릴 생각입니다. 혹시나 다음에 또 제가 이용할 남자가 있다면 이번과 마찬가지로 끼를 발산할 생각입니다. 제 매력적인 몸매 앞에서 무너지지 않는 남자는 없으니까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용자분은 적극적이고 개방적인 사고방식을 가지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와서 다행이긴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도 하죠.
남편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자세도 좋지만 만약 남편분이 그러한 사실을 알게 된 후라도 고마워만 하실까요? 어떤 것이 진정 남편분을 위하는 것인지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읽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주리가 읽어드리는 설주린 이유 자주 방문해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주리가 재미난 이야기 가지고 올게요. 모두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